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냥 평범한 스카이워즈를 할 겁니다. 네, 스카이워즈를 할 거예요. 네, 그냥 손을 그냥 한번 풀, 풀고 싶어서 그냥 들어왔는데 갑자기 방송이 찍, 찍고 싶어지더라고. 네, 그래갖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? 어? 오케이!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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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아, 아. 와, 진짜 간 떨어질 뻔했네. 아, 진짜 갑자기 튀어나. 요즘 애들이 이렇구나. 뭐 이건. 아니, 뭐, 이, 보일, 활, 화염일? 괜찮은데, 이게. 어, 너무 무서웠다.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 와, 진심으로. 와, 애들 이렇게 살벌할 줄 몰랐는데. 요즘 스카이워즈 플레이어들이 이렇게, 어? 이렇게 막 릴레이 달리기로 막 그런 거 같아요. 예? 아니, 진짜 진심으로 너무 깜짝 놀랐어. 아까는 처음엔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, 오, 오, 이거 봐, 이거 봐. 오, 안 때려줘. 핵이야, 핵이야. 안 때려지는 핵을 뭐라 하죠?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따다다닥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어... 아, 이 판에도 핵이 있는 게 아니겠지? 제발 핵이 없기를. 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. 아, 이번 판 좀 이겨봅시다. 예? 요즘 스카이워즈를 계속 하는데도 이기를, 이기지 못하거든요?
그래갖고 좀 불편 불편한 면이 있긴 한데 상관없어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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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날카 없나? 나무가 있는데 저걸 죽여야 돼, 저걸 죽여야 돼. 어. 어. Clean up. Cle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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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n up. 어, 뭐야? 뭐야? 아니, 얘 뭐 하는 놈들이야? 아니, 어부지리. 좋았다. 지지. 됐어. 일 킬도 하지 않고 지원만 했어. 봐봐요. 어디갔어? 지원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디였지? 없나? 어쨌든 어쨌든 완전 어부질이었어. 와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근데 아, 좀 전에 진짜 죽을 뻔했음. 뭐야, 지금 이렇게 꼈는데? 초인가봐. 오카, 오케이, 갑바 좋고. 어. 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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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쟤. 야. 캐리할, 어. 와, 잘하는데? 이 판 마지막 하죠. 네. 이 판 마지막 하겠습니다. 네. 갑자기 우르르 오-, 몰려오네. 음. 어, 아이언맨이다. 와, 슈트 진짜 간지나는데? 와, 대박이다. Good luck, guys. 근데 실제로는 엄청 잘한다는 거. 근데 good luck, guys. 그럼 제가 잘한다는 뜻인가? 무슨 근거로 잘한다는 뜻인지 모르겠지만은, 음, 뭔가 고수의 냄새가 나는데. 와, 화살 열 개밖에 안 줘?
아, 나 이런 낚싯대 같은 투사체는 잘 못 쓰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가운데 들어가자. 가운데 들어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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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야? 벌써 먹었네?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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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단. 오케이, 오케이. 온다, 온다, 온다. 오! 야. 오케이. 개꼬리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개꿀띠죠? 오케이. 갑시다. 이거 뭐야? 오케이. 뭐야? 아니, 이, 이, 이 녀석, 이 녀석. 어, 어, 너 왜 나한테 와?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